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네오팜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브랜드 중 하나인 아토팜 탑투토 워시입니다. 네오팜 회사에 대한 이야기는 2019년 2월에 리뷰한 제로이드 영상에서 초반에 약 1분가량 설명을 자세히 해드렸기 때문에 혹시 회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로이드 리뷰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되고요. 바로 제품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탑투토 워시는 영유아 샴푸 겸용 바디워시로 아기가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거나 사용해보셨거나 했을 만큼 엄마들 사이에서는 유명한 제품이에요. 영유아 바디워시 유명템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 이 제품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성분표 먼저 살펴볼게요. 첫 번째, 정제수 다음 메인 세정 성분이 disodium cocoyl glutamate인데요. 코코넛 오일과 발효된 당분에서 추출되어 부드러운 거품 세정력이 뛰어나고 순한 세정작용과 보습작용도 함께 얻을 수 있는 친환경적인 천연 계면활성제로 계면활성제 등급 중 A등급이에요. 그래서 알러지 피부가 사용해도 될 만큼 안전한 세정 성분입니다. 세 번째, disodium coco ampho diacetate는 코코넛 오일의 지방산에서 얻어지는 계면활성제로 지방산에서 기초하여 생산된 천연 유래 성분이고요. 세정 역할과 거품 촉진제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보습과 방부 보조 역할을 하는 propanediol이 있고요. 피부 유사 보습 성분인 글리세린, 각질 제거에 도움이 되고 점증제 역할을 하는 sodium chloride 뒤로 coco glucoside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계면활성제 A등급이에요. 그리고 에코서트 승인 세정 성분인 스위스 아몬드 ampho acetate가 있고요. 유사 세라마이드 성분 다음으로 호호바씨 오일부터 5가지 오일 성분이 피부 컨디셔닝과 보습 역할, 병풀 추출물과 마데카소사이드가 피부 장벽 강화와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자, 그럼 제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불투명한 흰색 용기에 들어가 있고요. 아기들 샴푸 겸용 바스 올인원 세정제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용기에 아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제형은 투명한 젤 타입의 쫀쫀하지만 꾸덕하지 않은 그런 제형이고요. 손에 덜어서 물에 묻혀서 비벼주면 거품이 풍성하게 잘 나요. 샤워볼을 사용하면 거품이 더 많이 풍성해지고요. 근데 보통 아기들 씻길 때 간단하게 손으로 하는 경우도 많은데 적은 양에도 풍부한 거품 덕에 부드럽게 목욕을 시킬 수가 있더라고요. 네오팜 독자 세라마이드와 센텔라 아시아티카 추출물이 세정 후에도 보습감을 유지시켜줘서 건조하지 않게 관리를 할 수 있고요. 약산성의 순한 세정 성분 사용으로 강한 세정력을 기대하시면 안 되는데 사실 아기들한테 강한 세정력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아기 신생아 때부터 쭉 사용해왔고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3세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아기들이 머리숱이 많아지기 때문에 샴푸랑 바디 세정제를 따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요. 3세 이전까지는 이 올인원 제품으로 가볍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성인분들 중에서 아토피가 있거나 많이 민감한 피부 역시 사용하셔도 무방하고요. 마지막으로 바우마 스킨 테스트상 이 제품이 1차적으로 적합한 피부 타입으로는 DSNT, 건성, 민감성, 비색소성, 탄력성이에요. 사용 후에도 보습감이 잘 유지되는 편이라서 건성 피부를 1차 적합 피부로 넣었고요. 민감성 피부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민감성으로 넣었습니다. 신생아부터 피부가 많이 민감한 성인까지 부드러운 세정력과 세정 후의 보습감으로 두루두루 쓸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도 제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